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형님이 이제 세계 일주를 다 해놨고 장수 세팅도 다 해놨고 그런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형님, 그러면 내가 하나만 추가할게요. 여기서 조선에서 이 친구 있죠? 이 친구 미실, 얘 하나만 추가해요. 얘 하나만. 지금 현재 지금 조선이 있으니까 이 미실이라는 친구를 한 명만 추가해요. 이 나중에 쓸모 있거든요? 아마 쓰실 거예요. 나중에. 지금은 쓸모가 없는데 나중에 쓸모가 있으실 거야. 미실 추가하세요. 미실. 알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형님이 이제 세계 일주를 다 해놨고 장수 세팅도 다 해놨고 그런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내가 짜둔 루트예요. 쉬워. 우선 지금 형님이 지금 만렙이 아니잖아요. 요거는 지금 형님이 대나무를 갖고 장수 세팅을 다 한 상태에서 이렇게 시작하면 되세요. 우선은 만렙이 아닐 때 다문천왕은 어디서 사냥하냐면 왕의 무덤이라는 사냥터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오문이라는 몬스터를 잡으면 되거든. 이 오문이란 몬스터는 상제 몬스터예요. 한 시간에 사냥하면 이제 3, 4천 뽑는 상제 사냥터고, 밑에 불도깨비라는 몬스터는 상제는 별로 안 좋은데 오늘 같은 경변 있는 날에는 내가 leveling을 하고자 하면 불도깨비를 가면 경험치를 되게 많이 줘요. 아, 그러면 잡히죠. 우선은 장수 세팅을 다 한 상태에서 가세요. 세계 일주 다 한 상태에서. 알겠죠? 근데 이제 만렙 찍기 전에 형님이 이제 해야 될 게 있어. 형님이 이제 만렙 찍기 전에 뭘 해야 되냐. 우선은 형님이 leveling 하면서 형님이 이제 현질을 안 했을 때, 현질을 안 한 상태 때야 풀공명을 껴줘도 됩니다. 풀공명. 돈 있으면 그냥 바로 자살형 주작선 사면 되고, 돈이 좀 쪼달린다 그러면 그냥 풀공명만 껴도 상관없어요. 풀공명. 그 다음에 정령은 물정, 바정, 상급까지, 상급 이상으로 만드세요. 뭐 최상급이면 더 좋고. 그 다음에 제가 말했죠. 다문부. 제가 그때 말했죠. 다문부. 다문부는 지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이 친구가 진짜 형님이 사냥했을 때 도움을 엄청 주는 친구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1빠따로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방코셋. 방코셋이 뭐냐면 여기다가 끼는 거거든? 이게 지금 방코셋이야. 방고의 목걸이, 방고의 귀걸이, 이게 방고셋인데 이거를 껴야 돼. 이거를 끼면 뭐냐면 우선 타마저 5%씩 올려주고, 이동속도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생명력과 민첩성도 올려줘. 귀걸이 같은 경우도 지력을 올려주고 공격 속도도 올려주고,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그리고 진영과 물의 진법, 이게 있어. 진영과 물의 진법 같은 건 뭐냐면 내 캐릭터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진영진법 있거든요? 이거 클릭하면 이렇게 딱 나와요. 저는 지옥천왕이니까 불의 진법을 지금 해놨고, 당연히 다문천왕도 있으니까 물의 진법도 있어. 다문천왕은 물의 진법이거든요? 물의 진법 5강을 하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면 진법, 진영 관리가 있어. 진법, 물의 진법 하면 뭐가 좋냐면 속성딜, 물의 속성딜이 더 들어가요. 그러니까 다문천왕은 불의 속성한테 딜이 더 들어가잖아요. 속성이 맞으니까. 그러니까 속성딜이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진영은 뭐냐면 방진과 안행진 있고 뭐 어린진도 있고 뭐 층진도 있어. 근데 방진이랑 안행진은 제일 기본인데 다문천왕 같은 경우는 안행진을 합니다. 왜냐? 지력을 50 올려주고 마법저항을 5% 올려줘요. 이거는 전체예요. 다문천왕은 지력이 필요하니까 당연히 안행진을 해야겠죠. 그래서 요걸 하면 되는데, 처음에는 방진을 하라 그럴 거야. 방진 레벨 1 상태에서 그 다음에 안행진을 배우고 leveling을 하면 됩니다. 강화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최대 레벨이라고 뜨죠. 좀 더 자세한 거는 제 유튜브에 진영과 진법에 대한 유튜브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형님이 이제 만렙이 됐어. 이거 다 했고 만렙이 됐어. 물론 오문 가도 돼요. 오문 가도 되는데 보통 이제 오문이 좀 지겨우니까 이제 검창병이라는 몬스터를 가요. 여기서 이제 검창병 같은 경우는 경험치, 상제 두 개 다 잡을 수 있는 사냥터야. 여기는 난이도가 조금 높아. 그래서 사냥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제 유튜브에 진짜 많이 올라와 있어요. 특히 진로 상담 영상 보시면, 제 진로 상담 영상 보시면 죄다 다문천왕 유저분들 진로 상담을 내가 해줬던 분들이 다 이제 검창병이 다 이제 들어가거든? 보게 되면 어떻게 사냥하는지, 어떤 세팅을 해야 되는지 내가 맨날 수없이 말을 했어. 그거 보면 되는데, 그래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검창병 같은 경우는 타저 세팅을 해줘야 되거든요.
전체 타자 세팅 180까지 맞춰주고, 우선 이건 아이템 기본 180까지 맞춰줘야 돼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요거 있죠? 요거 타격저항 요거 지금 130 적혀있는데 이걸 180 이상을 맞춰줘야 돼. 전부 다. 근데 화염꾸러기는 요새는 잘 안가. 근데 옛날에는 되게 유명한 사냥터였지. 근데 내가 이걸 왜 써놨냐면 화염꾸러기한테는 주작깃, 그 다음에 주작손이라는 레어가 나옵니다. 저도 두 개를 하나씩 하나씩 먹어봤어요. 근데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화염꾸러기 같은 경우는 그래도 템이 좀 갖춰져야 돼. 어떤 템이 갖춰져야 되냐면 우선은 사사령 주작손, 아까 말했죠 제가 뭐 풀공명 끼라고 했었는데 형님이 돈이 좀 많다 그러면 그냥 풀공명 안 끼고 바로 그냥 사사령 주작손을 껴도 상관없습니다. 이걸 왜 껴야 되냐? 이 아이템이 지력을 엄청 많이 올려줘요. 그냥 지력 아이템이에요. 다문천왕 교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거를 껴주고 그 다음에 코끼리, 아이라바타 이걸 껴줘야 돼. 이걸 만들어줘야 돼. 근데 이건 엄청 비싸. 한 180억 합니다. 무기 포함해서. 이거는 진짜 큰맘 먹고 현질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만한 값어치가 있나요? 물어보시면 진짜 그만한 값어치가 있어요. 제가 좀 그걸 보여드릴게요. 그냥 뭐 안 쓰고 잡아볼게요. 안 쓰면 지금 16,000 이렇게 떠요. 데미지가. 쓰면 22,000 데미지가. 파동을, 그러니까 아이라바타를 안 쓰면 데미지가 16,000 뜨고, 아, 그럼요. 무기 필요해요. 요 상하라는 무기가 필요해. 요 파동이라는 스킬 있죠? 요 스킬을 써야 돼. 요 스킬을 써야지 디버프가 들어갑니다. 파동을 쓰면 22,000 뜨고, 파동 안 쓰면 16,000 떴어요. 데미지가 엄청 증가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각도철이랑 낙수셋이에요. 각도철 같은 경우는 왜 뽑으라고 하냐면 함장새 명왕 때문에 뽑으라고 하는 거거든. 함장새 명왕은 조금 이따 얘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낙수셋을 뽑아야 돼요. 낙수셋을 사야 돼. 낙수셋이 뭐냐? 지국천왕은 화염셋이라고 해요. 근데 다문천왕은 낙수셋이라고 하거든? 다문천왕은 이거 보시면 낙수의 팔찌 이렇게 적혀 있을 거야. 그건 낙수의 각반, 이거 두 개를 낙수셋이라고 해. 이게 뭐냐면 아까 그 진법 얘기했잖아요. 속성딜 5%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이 활지만 해도 불속성 추가 데미지 5% 적혀있는 거 보이나요?
그리고 화염의 각반 불속성 추가 데미지 5%. 그러니까 이게 두 개, 세트 두 개 하면 10% 올려줘. 그러니까 물의 진법 5%, 낙수셋 10%, 그럼 15% 올려주는 거고, 추가로 또 다문부가 5% 더 올려줘. 그러니까 총 20%가 올려주는 겁니다. 속성딜 20%. 그래서 이 속성딜이 되게 지금 무시할 수가 없어. 근데 내가 이걸 왜 뒤에다가 빼놨냐면 낙수셋이 엄청 비싸. 근데 이 팔찌만 봤을 때는 되게 싸거든? 근데 이 각반이 엄청 비싸. 근데 이게 따로따로 안 팔아, 사람들이. 보통 세트로 팔기 때문에 그냥 세트로 사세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 마지막, 형님이 이제 다문천왕이 마지막 엔드 사냥터라고 하죠. 엔드 컨텐츠는 당연히 원망신, 절망신, 원한신, 이게 보스 최종 엔드 트리긴 한데, 그래도 사냥터 같은 경우는 연옥이랑 홍, 다문천왕 유저라고 하면 다 알 법한 사냥터예요. 이 사냥터는 이 사냥터까지, 그러니까 검창병에서 연옥이랑 호응동자 갈 때까지 텀이 엄청 길어. 진짜 거자 타임 너무 온다. 사냥터 검창병밖에 없냐. 진짜 이 말 나올 정도로 엄청 텀이 길어요. 왜냐면 그만큼 난이도가 좀 높아요. 연옥이랑 호응동자를 잡으려고 그러면 우선은 야차명왕 얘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고천비가 있어야 돼. 다문천왕은 무기 같은 경우는 맨 마지막에 맞춰도 돼요. 그 다음에 대이덕 명왕이랑 함상세 명왕. 사실 야차명왕, 대이덕 명왕, 함상세 명왕 세 개 다 뽑으면 좋은데, 이 명왕 같은 경우는 여기 용병칸에 두 명밖에 못 넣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야차랑 대이덕 해도 되고 야차랑 함상세 해도 되고, 형님 스타일에 맞게 하시면 돼. 뭐 세 개 다 뽑아도 되고 두 명 두 명 해도 되고, 야차 대이덕 해도 되고 야차 함상세 해도 되고, 이건 형님 스타일 맞게 하시면 돼. 얘네들이 있으면 편하게 잡아요. 연옥이랑 호응 편하게 잡을 거야. 그 다음에 아이템 사사령 주작손이 이제 지력을 많이 올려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 그러면 여기 뒤에 제가 적어놨죠. 주작기, 주작손, 사령갑, 아마, 요신 이렇게 맞춰주면 사서령 주작손보다는 지력은 조금 떨어져요. 하지만 뭐를 올려주냐면 생명력을 올려주고 저항을 또 올려주고 좀 더 몸빵이 더 세진다고 생각하시면 돼. 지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몸빵은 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주면 좋습니다.